미미 나이스. 이 섹터 미리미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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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알라봉이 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 샤포! 한번 더! 다음 엘기, 다음 엘기, 다음 엘기 어? 어? 나이스 아우 너무 쉬운데 이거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아아아아 진짜 어떻게 들어가냐 저거 들어가는 것도 힘들었을 거예요. 대풍만 이렇게 c 호로 헬기 4대 잡기 성공했습니다. 나도 이상한데 저. 아 이거 자꾸 0호로 헬기 잡고 있는 거죠? 변태인가? 하지만 재밌잖아.